유튜브라는 넓은 정보의 바다를 항해하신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닻을 내리고 영상을 보기 전 무엇에 집중하기로 했었는가를 떠올려 봅니다. 자, 이제 5초 뒤에 당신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공부를 시작합니다. 5, 4, 3, 2, 1. 시작하지 않았나요? 괜찮습니다. 아직 다음 5초가 있습니다. 5, 4, 3, 2, 1. Are you a foreigner? Okay, we'll start studying in 5 seconds. 5, 4, 3, 2, 1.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보세요. 5, 4, 3, 2, 1. 스마트폰 전원 버튼을 눌러보세요. 5, 4, 3, 2, 1. 스마트폰을 뒤집어 보세요. 5, 4, 3, 2, 1. 아직 영상이 재생되고 있나요? 5, 4, 3, 2, 1. 마지막 5초입니다. 5, 4, 3, 2, 1. 진짜 마지막입니다. 5, 4, 3, 2, 1. 이 영상 시청 시간이 2분을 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5, 4, 3, 2, 1. 공부를 시작하지 마세요. 5, 4, 3, 2, 1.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세요. 5, 4, 3, 2, 1. 5초 뒤에 귀신 사진이 나옵니다. 5, 4, 3, 2, 1. 5, 4, 3, 2, 1. 5, 4, 3, 2, 1. 여기까지 오셨다니 인내심이 대단하시네요. 5, 4, 3, 2, 1. 당신의 인내심에 박수를 보냅니다. 5, 4, 3, 2, 1.
이제 진짜로 시작해봅시다. 5, 4, 3, 2, 1. 5초 뒤에 당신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공부를 시작합니다. 5, 4, 3, 2, 1. 다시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보세요. 5, 4, 3, 2, 1. 스마트폰 전원 버튼을 눌러보세요. 5, 4, 3, 2, 1. 스마트폰을 뒤집어 보세요. 5, 4, 3, 2, 1. 아직 영상이 재생되고 있나요? 5, 4, 3, 2, 1. 마지막 5초입니다. 5, 4, 3, 2, 1. 진짜 마지막입니다. 5, 4, 3, 2, 1. 이 영상 시청 시간이 4분을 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5, 4, 3, 2, 1. 공부를 시작하지 마세요. 5, 4, 3, 2, 1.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5, 4, 3, 2, 1. 5초 뒤에 진짜 귀신 사진이 나옵니다. 5, 4, 3, 2, 1. 5, 4, 3, 2, 1. 5, 4, 3, 2, 1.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5, 4, 3, 2, 1.